안녕하세요, 클로봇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스 조입니다. 자, 제가 지금 현재 10월 31일 장 마감하고 영상을 찍고 있는데 오늘 클로봇이 분봉으로 보시면은 엄청나게 갭 급등을 했다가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께 먼저 이 클로봇이 어떻게 해서 상승을 했는지 이 상승한 이유에 대해서 그리고 조정을 받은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서 향후 흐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흐름에 맞춰가지고 여러분들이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이 점에 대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렇게 클로봇이 상승해 나온 이유를 먼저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셔야 되는데, 자, 그 이유는 이번에 이재명 대통령이 엔비디아 회장 젠슨 황과 physical AI를 논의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엔비디아의 GPU 20만 장 이상을 확보를 했는데요. 그러면서 중요한 게 이 젠슨 황 같은 경우는 한국에 이제 우선적으로 이제 AI 기업들과 이 GPU 먼저 우선적으로 여러분들께 공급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밝힌 내용이고요. 이 physical AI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이 네이버와 함께 physical AI 엔비디아 동맹을 만들면서 젠슨 황이 지금 현재 한국의 physical AI에 본격적으로 투자를 하면서 파트너십을 맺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지금 현재 이재명 대통령이 이 physical AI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여기서 지금 이 이재용 그리고 최태원 그리고 정의선, 사실 정의선 현대자동차 그룹 회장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여기서 physical AI 같은 핵심 분야의 AI 인프라 구축 및 기술 협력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요. 근데 중요한 부분은 지금 현재 이 클로봇 같은 경우는 이미 세력의 매집이 완료가 되었고 이들은 지금도 이탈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주가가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이런 엄청난 호재가 터지면서 결국에 이 클로봇도 이 현대자동차, 네, 정의선 현대자동차 그룹 회장과 physical AI를 얘기했다는 점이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 왜냐하면은 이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는 이미 보스턴 다이나믹스를 인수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이 클로봇 같은 경우도 현대자동차에서 초창기부터 투자를 했던 기업이에요. 그러면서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와 클로봇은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서 지금 현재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지금 현재 미국 상장을 추진 중인데, 이런 흐름 속에서 결국에 클로봇은 이미 상장이 되어 있기도 하고 현대차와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physical AI와 그리고 로봇의 대장주로서 역할을 할 가능성이 정말 높습니다. 거기다가 이번엔 젠슨 황이 또 이걸로만 끝난 것이 아니라 이번에 이런 사진을 보세요. 이번에 깐부치킨에서 정의선과 그리고 이재용과 함께 치맥을 하면서 이렇게 다 같이 이렇게 원샷 맥주를 이제 프렌드 샷으로, 야, 저도 친구들끼리 잘 안 하는 건데 이렇게 맥주 마시는 거를 지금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physical AI에 대해서 결국에 이미 네이버와 얘기가 끝났는데 삼성이나 현대차 같은 경우는 아직 밝혀지지 않은 부분이기 때문에 아직도 나올 재료가 정말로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같이 이렇게 클로봇 변동성이 정말 크게 발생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많은 분들이 당황을 하시고 여기서 매도를 하신 분들도 적지 않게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근데 우리가 오늘 차트는 이제 이 수급적인 면에서 이 매물대가 거의 없기 때문에 주가가 빠르게 상승이 나올 수 있고 조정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 high risk high return인 거는 파악이 되셨을 거예요. 근데 이제 클로봇 우리가 수급적인 면에서 살펴보시면은 오늘 외인들은 매도를 하고 있는데 개인들은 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를 끌어올린 건 결국에 개인들이고 이 매도를 한 거는 외인들이라는 거를 우리가 잠정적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었는데요. 거기서 실제로 우리가 분봉이랑 그리고 오늘 실제로 어떻게 진행이 되었는지 우리가 지금 현재 살펴보시면은 실제로 이렇게 외인들이 매도를 하면서 주가를 짓누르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고점에 개인들이 물렸다는 상황인데요. 결국에 외국인들이 이렇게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내면서 주가를 의도적으로 조정을 주고 있는 거에 있어서는 결국에 여기서 개인들을 털어내고 한 번 더 여기서 아직 매집이 완벽하게 진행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매물대가 거의 없는 거 여러분들 확인이 가능하실 거예요. 여기 매물대를 비교를 해보시고 여기 매물대를 비교를 해보시면은 여기서는 지금 현재 외인들이 매수를 아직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너무 큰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숨고르기 구간에서 지금 현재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해서 외인들이 의도적으로 주가를 조정을 주고 있는 것일 뿐 여러분들이 여기서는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미 지금 현재 매집이 외인들은 아니지만 특정 개인 세력들의 매집이 여기 끝나 있는 상황이고, 그러면서도 여기서 세력 물량이 또 이탈을 하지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현재 확정된 재료와 그리고 일정들이 있는 만큼 오히려 이렇게 하락이 나온다면 고마울 따름이죠. 우리는 눌림목에서 더 매수만 해나가고 물량만 늘려나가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여기서 매수를 하신 분과 여기서 매수를 하신 분은 수익이 천차만별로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철저하게 타점 관리를 하면서 좋은 타점에 분할로 매수를 하는 전략이 유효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클로봇 주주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텔레그램 정보방 단톡방에서 여러분들께 클로봇에 대한 대응 자료집과 그리고 타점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대응 자료집 속에는 세력들의 수급과 의도에 대해서 기본적인 차트 분석과 남아있는 재료와 일정을 다 정리해왔습니다. 여러분들 이 PDF 파일 참고하시면서 대응하시고요. 이 타점 같은 경우에는 전 정보방에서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면서 타이밍이 왔을 때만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얼마 원이라고 가격이랑 숫자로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정보방 입장하셔서 저와 함께 하실 분들 그리고 이렇게 자료 받아가실 분들은 간단하게 상단에 있는 번호 010-8193-7299로 딱 두 글자 클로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여러분들 모두 정보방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참고로 저 같은 경우는 100% 무료로 여러분들의 정보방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대신 이 구독 버튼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간단하게 딱 두 글자 클로라고 문자 보내시고 여러분들도 정보방 입장하셔서 저와 함께 대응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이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또 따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제가 장 시작 전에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단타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그러면 여러분들께 실제로 이 문자가 어떻게 발송이 되는지 그 예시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10월 31일 금요일날 오전 8시 44분 장시작 16분 전에 여러분들께 이런 문자가 발송이 됩니다.
장초반 단타 종목 무료 발송 10월 31일 금요일 종목명 현대오토에버 매수가 18만원 이하 그리고 매도가 10% 이상 자율매도. 즉 여러분들은 이 18만원 이하의 매수를 하셨으면은 여러분들의 매수가에 더하기 10% 해가지고 그냥 매도가로 걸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제가 추후에 알려드리는 이 매도 타점에 맞춰가지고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셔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즉 여러분들께 제가 매수가와 매도가를 실시간으로 제시를 해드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 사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오토에버 지금 보시면은 목요일날 종가 16만 4,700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분봉으로 살펴보시면은 자, 이 9시까지 지금 현재 급등이 나오는 모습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를 보내드린 것인데 제가 여러분들께 18만원 이하에는 매수가 가능하다 이렇게 문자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장 시작 이제 6분까지는 아니면은 이제 7분까지는 매수가 가능하셨어요. 여러분들이 18만원 이하에 만약에 매수를 하셨으면은 제가 계산기를 갖고 와가지고 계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약 최고가인 18만원에 매수를 하셨다. 그리고 10%에다가 매도가를 걸어주셨으면은 자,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최고가보다 지금 현재 10% 매도 가격이 더 낮은 거 확인이 가능하실 거예요. 즉 여러분들이 이제 10%에다가 매도가 해주셨어도 이제 매도가가 체결이 되었다는 겁니다. 즉 하루 안에 여러분들이 10%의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었다는 이 기회를 제가 문자로 보내드린 것인데요. 저는 이처럼 9시 장 시작 전에 8시 30분에서 55분 사이 여러분들께 급등 신호가 포착된 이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 강조를 드리는 부분은 이것은 단타 급등주이기 때문에 욕심 절대 부리시면 안 되고 여러분들이 꼭 당일날에 매도를 하셔야 된다는 점이에요. 참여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여기 아래에 있는 제 개인 연락처 010-8193-7299로 딱 두 글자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단타라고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신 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매일매일 이 단타 급등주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제가 여러분들께 꼭 강조를 드리고 싶은 내용이 하나가 있는데요. 최근에 코스피가 신고가를 찍으면서 계속 올라가고 있지만 코스피 오르면 다 돈 버는 줄 아나 주도 뺐더니 하락 종목이 무려 코스피는 매일매일 신고가를 달성을 하고 있어요. 근데 시장 참여자 중 상당수가 열기를 체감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시면은 지금 현재 이렇게 코스피가 신고가를 찍고 있다고 하는데 여러분들 주변에서 혹시 부자가 되었다 이런 말 들어보셨어요? 저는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코스피에서 상승 종목이 이렇게 244개 정도가 되는데 하락 종목이 더 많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저희가 이렇게 오늘 많이 검색한 종목 랭킹을 보시면은 상당수가 이제 대형주 위주로만 움직이고 있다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좀 조선 쪽이 강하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뭐 바이오가 주도 섹터였다가 갑자기 로봇이다가 원전이다가 지금 현재 테마가 매일매일 바뀌고 있습니다.
이런 장에서 개인들은 수익을 내기 정말로 어려운 장입니다. 이런 때일수록 여러분들이 한 번에 이렇게 큰 수익을 노리시기보다는 작은 수익을 매일매일 꾸준히 쌓아가지고 여러분들이 시드머니를 불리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티끌 모아 태산인데요. 그래야 나중에 이 주도 섹터가 등장을 하거나 아니면은 이 불장이 찾아왔을 때 여러분들이 미리 불려놓은 이 시드머니를 통해서 시총이 작은 종목들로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지금은 단타로 여러분들이 이 시드머니를 불려나가는 장세입니다. 여러분들도 꼭 참여하셔서 이렇게 매일 안정적으로 수익을 쌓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여기 아래에 있는 제 개인 연락처 010-8193-7299로 간단하게 딱 두 글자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모두 무료로 매일매일 문자로 종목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제 화면에 이렇게 화살표가 뜨시는 거 눈치채셨죠? 자, 이것은 제가 직접 개발한 이것은 매수 그리고 매도 신호 지표입니다. 이 지표는 간단한데요. 이 매수 신호 지표에서는 빨간색에 매수를 하면 되는 거고, 그리고 이 매도 신호 지표에서는 이 파란색 화살표가 나왔을 때 매도를 하면 정말 되는 간단한 구조입니다. 직접 사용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신빙성과 그리고 적중률이 매우 높다는 거 여러분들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종목은 네이처셀인데요. 이렇게 축소를 해봐도 보통 빨간색 화살표는 밑에 있고 파란색 화살표는 위에 있는 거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이렇게 매수 이렇게 나왔었고 바닥에서 그리고 고점에서 매도가 나왔었고, 또 신기한 점은 이렇게 급락이 나오기 전에 매도 신호가 나오고 바닥에서는 매수 신호가 나오고 또 한 번 고점에서 이렇게 하락 나오기 전에 매도 신호가 나왔다는 것이에요. 이것은 지금 현재 신빙성과 적중률이 매우 높은 거 확인이 가능하실 텐데, 여러분들께 이렇게 다양한 종목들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빠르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것이 모든 종목에 적용된다는 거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빠르게 넘긴 것인데요. 그러면서도 이것이 대형주에서도 먹히냐? 자, 한화오션 같은 이런 대형주를 보셔도, 자, 축소를 해보겠습니다. 빨간색은 보통 위에 있고 파란색은 위에 있는 거 여러분들 확인이 가능하시죠? 또 뭐가 있을까요? 삼성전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삼성전자 역시 정상적으로, 그리고 이번에 여기 cup and handle 패턴에서 꺾었을 때도 매수 신호 나오고 고점에서 매도 신호 나오는 거 확인 가능했죠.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대형주도 한번 보시면 정확하게 제대로 작동하는 거 확인이 가능하실 것입니다. 이렇게 저점 구간에서는 매수 신호가, 고점 구간에서는 매도 신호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께 타점을 안내를 해드릴 때 이렇게 신호에 많이 의존을 하는 편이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 직접 개발한 지표 영문에서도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거를 이제 껐다가 키는 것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매수 신호, 매도 신호 껐다가 키는 거 정상적으로 확인이 가능하시죠? 여러분들께 제가 보여드릴 거는 바로 이 수식인데요. 그러면서도 이 수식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 정말 많다 보니까 제가 이걸 어떻게 설정할 수 있는지, 나이가 많으신 분들도 컴퓨터를 모르시는 분들도 충분히 설정할 수 있는 설정 가이드까지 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 수식이 뭔지 먼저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수식 관리자에 들어갑니다. 신호 검색을 누르신 다음에 여기서 보시면은 뭔가 영어로 길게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이게 바로 우리가 흔히 개발한다고 할 때 이 코드를 코딩한다고 하잖아요. 이 코드를 한국어로 수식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께 제가 직접 개발한 이 수식과 그리고 설정 가이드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저 트레이더스 조의 매수 매도 신호. 자, 이거는 네이처셀이에요. 제가 방금도 보여드렸던 네이처셀인데, 자, 이렇게 간단하게 파란색에서 팔고 빨간색에서 사는 것만 반복하면 되는 간단한 신호지표입니다. 자, 이 신호지표 한번 받아보실 분들 여기 아래에 있는 번호 010-8193-7299 여기로 신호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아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이 화살표 신호의 수식 파일 그리고 여러분들께 설정 가이드 매뉴얼 이 두 가지를 무료로 보내드릴 거예요. 이 자료를 받아가지고 여러분들이 직접 설정을 해보신 다음 여러분들도 똑같이 이 매수와 그리고 매도 신호 지표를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활용해보세요. 한번 여러분들이 써보시면은 이 지표가 어째서 정확도가 높은 실전용 도구로 평가를 받는지 여러분들이 바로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다시 정리를 하면 빨간색에 사고 파란색에 팔기만 하면 되는 정말 간단한 지표고요. 이것은 여러분들 신규 상장주를 제외한 모든 종목에 적용이 가능한 신호 지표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이렇게 무료 배포 중이기 때문에 신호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 010-8193-7199 이 번호로 신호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고 받아서 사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